그래서 제가 조금 적어봤는데 정해성 79 되신 분 있잖아.
네.
어? 정해생 돼지띠. 이 사람들은 올해 안 가야 돼.
네요.
되지.
오늘은 2025년에 을사년이잖아요.
응, 응, 응,
을사년에 상갓집에 가면은 절대 안 되는 띠 한번 선생님을 짚어주실 거고요.
응, 응, 있죠. 응, 응,
진짜 이 상갓집을 가면 좀 탈이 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응, 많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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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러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본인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하면은 좀 조심해서 가거나 아니면 선생님처럼 이런 전문적인 사람들의 조언을 좀 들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
응, 응, 응. 네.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 경우가 있었어. 내 경우가.
선생님의 경우요.
어.
네.
나는 상갓집을 전혀 잘 안 가. 어릴 때부터 이 신 오기 전서부터도 무서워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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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갓집 사람 죽으면. 근데 일반 사람들은 사람 죽으면 무서워해요.
맞죠.
근데 또 어떤 한 분류의 사람들은 또 상갓집만 찾아다녀서 막 도와주려고 막 아무렇지도 않는 사람도 있어.
음,
있는데 사람은 다 가지각색이지만
음,
제가 작년엔가 올해인가 올해 총가 우리 형부가 돌아가셔가지고 안 가고 싶더라고.
음, 음, 음,
안 가고 싶었는데 그래도 직계 언니 남편인데 그분이 또 나를 예뻐하셨고, 그래서 그 또 가족이 많이 없다 보니까 내가 거기에 언니가 또 나를 붙잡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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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황해가지고 그래도 또 내 형제인데 해서 거기서 한 3일을 있다 제가 왔는데 갔다 와서 엄청 풀었거든요.
음,
사자 풀어내고 내 나름대로 바닷가 가가 시장 바다가 많이 풀었어요.
음, 네,
많이 풀었는데 그 전에 거기가 장례식장에서 내가 한 며칠 머물렀는데 와우 안 좋더라고 나는.
음, 네, 음,
뭐가 막 옆에 귀신 내가 이제 보살이라서 무당이라서 그럴 수도 있지.
음,
옆에서 막 혼신이 막 일어나고 막 이게 보이고 막 아우 내가 거기 있는데 죽겠더라니까.
어,
좀 막 눈에 막 보이기도 하고 막 야 그래서 이제 제가 음식을 한 개도 안 먹었어요.
음,
야, 이 음식 먹었다는 큰일 나겠다는 생각이 내가 들었어, 그냥 내가.
어,
그래서 그 저기 대학교에 저기 장례식장에서 했는데 서울에 내가 앞에 순대국밥집 가서 모르게 나와서 밥을 사 먹고 새끼를 사 먹었다니까요.
음, 아, 어,
사 먹고 그 안에서 주는 음식은 탈이 날까봐 내 나름대로 조심을 한 거라. 왜냐면 불편하더라고.
아,
뭔가 모르게 찝찝하더라고.
허리 침하고, 어, 어,
식은땀도 나면서. 그래서 이제 물도 있잖아요. 생수를 들고 다녔어요. 사서.
아, 네,
미안한 얘기지만. 근데 조심해도 하고 나왔는데 장례까지 보고 나와서 내 나름대로 울산에 딱 도착하자마자 굿당으로 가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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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내 나름대로 사자도 풀고 뭣도 풀고 그때 그 집에 상갓집에 장례식장에서 입었던 옷이고 뭐고 여기서부터 신발까지 싹 벗어서 태웠습니다.
음, 음, 어,
내 나름대로. 왜? 나는 이제 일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또 우리 법당의 신령님도 받들고 또 다른 손님들도 내가 또 점도 봐야 되고 해서 내 나름대로 이제 그래 했는데도 내 나름대로 기도를 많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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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불편하더라고. 뭔가 모르게 깨름직하더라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반 사람이잖아.
음,
그래서 아까 이제 유튜브 다른 거 찍을 때 상갓집에 가서도 굳이 진짜로 꼭 필요 안 가면 안 될 집들이 있어.
음, 음, 아,
내 가족이라든지 나처럼 저처럼 언니의 형부가 죽었다 꼭 가봐야 되잖아.
음,
내가 무당이지만 그래도 꼭 가봐야 되는 집이 있다고.
네, 음,
예를 들어서 뭐 내 가족이라든지 또 친구 뭐 제일 친한 친구 어머니 아버지라든지 또 우리 집에 와서 도와줬던 또 그 인연이 그런 법 있는 사람들 안 갈 수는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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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꼭 가야 돼.
음,
가야 되면 가서 저처럼 음식을 조금 가려 먹는다든지 또 아니면 간단하게 방서를 좀 해서 들고 간다든지 비방을 해서 좀 간다든지 표 안 나게 그렇게 해야 돼.
음, 아, 아, 네, 네네, 아,
타는 데는 타더라고.
어,
갔다 오면 뭔가 달라도 달라.
음, 음, 음,
안 좋더라니까. 그리고 장례식장에 우리가 가게 되면
음,
그 딱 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야. 영혼들이 많아. 그 사람이 또 다음 날 또 뭐 들어온 사람들 뭐 들어온 사람들 몰라서 그래.
음, 음,
우리가 눈으로 안 보여서 그랬는데 나는 보이더라고.
음, 음,
그래서 아, 나는 장례식장을 초에 갔다 와서 우리 손님들한테
네, 네,
아이고 스님 뭐 보살님 뭐 누가 죽었는데 어떡할까요 하잖아.
음, 음,
그럼 방서 반드시 해갖고 가라.
음, 음, 음,
꼭 가야 될 때면 방서를 해라 하고 제가 하면서 얘기를 해줬어요.
음,
이래래 나는 내가 무당이라도 그러더라. 이렇게 나도 조심하고 왔다.
음, 어,
이렇게. 우리가 지켜가면은 행액을 막을 수 있잖아.
음, 네,
혹시라도 뭐 나쁜 귀신이 들어와가지고 몸이 아프다든지 이러면 돈도 들어가지만은 사람이 큰일 나, 몸으로 들어오면.
음,
그러니까 그래서 방서를 꼭 하셔야 되고 조심해야 돼.
음,
그 다음에 진짜 상갓집 가면 안 되는 띠가 있어.
네,
그래서 제가 조금 적어봤는데 정해성 79 되신 분 있잖아.
네,
정해생 돼지띠 79 된 사람.
음, 음,
이 사람들은 오래 안 가야 돼.
어, 음,
큰일 나. 상갓집 안 가도 죽을 운수가 있는 사람들은 상갓집 가면 어디 되겠노?
음, 음. 큰일 나죠.
큰일 난다. 더 안 돼서 올해는 그냥 부조만 하세요. 그래.
아,
너무 꼭 가야 되네 어쩌네 고집 피우지 말고.
음.
절대 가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정사생 49수.
49수.
이 뱀해의 뱀띠야.
에,
49수. 죽을 사자 앞에 40대 9수는 비켜가야 돼.
비켜가야 된다.
큰일 난다. 이봐라 그 말 하니까 목이 칵 잠겨오잖아요.
그만큼 지금 느껴지는 게 안 좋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분 49, 79.
음,
그 다음에 계유생 닭띠 33살 33세 되는 분은 올해 뭐냐면은 상갓집 가면 자빠지는 수가 있어.
어, 음, 음, 어,
직장에 다니다가 갑자기 직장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어디 투자를 했다 하면 뭐 주식이나 뭘 투자, 젊으니까 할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이런 사람들은 계유생 33살 되는 사람들은 아마 주식이 꽝 될 수도 있어.
음,
재수 없어.
어,
절대 안 돼. 올해는 안 돼.
아, 음,
뱀띠 해는 안 돼. 응. 그 다음에 73살.
음,
73살 계사생이 요 뱀띠야 이분도.
음,
73 되신 분들은 잘못하면 큰일 나. 들어 누워야 돼.
어,
이런 분들도 올해 상갓집 가지 마세요. 응?
음,
응. 그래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지막.
46.
어,
46 경신생.
경신생이요.
원숭이 띠지겠지.
네.
46살 이 사람들도 상갓집에 가면 큰일 난다.
음,
왜냐면 둘이 다 안 좋아. 그 상갓집도 안 좋고 이 집도 안 좋고 이 사람도 안 좋고.
아, 양측한테.
46살 조심해야 돼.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띠는 진짜 조심해라 그래.
음,
아주 어린 띠는 10살 안에 띠는 내가 안 하고 잘 안 가니까 그건 애들이니까 안 보고, 이렇게 봤을 때 제일로 안 좋은 거, 다 안 좋은 건 아닌데, 혹시라도 내 목숨하고, 혹시나 내 재물하고 재산하고 내 직장이 위태로우면 안 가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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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그런 거를 내가 감안할 때 그렇게 다섯 띠가 상갓집 가면 안 된다 그래.
음, 네. 해당 다섯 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예, 조심하시고,
조심해야 돼요. 궁금하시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예, 음,
응? 전화 주시면 제가 전화 상담해가지고 하면 제가 일러드릴게요.
음, 봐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어요.